자, 안녕하세요. 김선생입니다. 자, 휴림로봇이 오늘 하루 정지가 됐던 부분이 저는 오늘 신의 한 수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장 초반 이 로봇주들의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지만 시장이 가면 갈수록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들 약해지는 모습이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자, 어제와 너무나도 다른 모습이 좀 나타났었고, 이 로봇주들에 속해 있던 이 자금들이 오늘 일시적으로, 그쵸? 원전주와 다른 여러 종목군으로 여러분들 좀 흩어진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연속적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휴림로봇은 다시 한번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도 확인을 해 주시고, 영상 내용 오늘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중요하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 배워갈 게 있으면 꼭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휴림로봇이 꾸준하게 여러분들 어찌되었든 상승을 좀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좀 보여지고 있어요. 하지만 시장에서는 강세장일 경우에 섹터별로 여러분들 돌아가는 흐름이 좀 나타나기 때문에 쉬어가는 구간은 반드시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하지만 주가가 상승 뒤에 쉬어가더라도 다시 이제 휴림로봇이 상승할 수 있는 근거에 대해서 우리는 반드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휴림로봇은 산업용 로봇의 근본 기술력이 있습니다. 원래 휴림로봇의 뿌리는 제조업용 로봇에 있다는 부분 여러분들 잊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사실 이 로봇 기업 중에서도 자, 이렇게 실제 매출을 탄탄하게 내는 곳은 드물다. 휴림은 국내 최초로 이제 8축 동시 제어 로봇 컨트롤러를 개발했어요. 이 반도체와 이 디스플레이 공정의 필수적인 이 웨이퍼, 그죠? 이 웨이퍼 핸들링 로봇을 국산화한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뭐 직각 좌표 로봇이라든지 스카라 로봇 등은 이 제조 현장의 팔 역할을 하는 기술력은 이미 국내 top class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는 스마트 팩토리 열풍과 함께 이 자동차 내 외장, 그죠? 이 수주가 증가하면서 안정적인 성장을 좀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하지만 휴림로봇의 진짜 미래 가치는요, 여러분들 바로 이 자율주행이 있습니다. 이 과기정통부 장관상을 받은 테트라라 시리즈가 있어요. 이 휴림의 기술력이 집약된 이 자율주행 로봇 플랫폼인데, 이 라이다 센서와 이 인공지능 객체 탐지 기술로 장애물을 척척 피하면서 물류 현장을 누비고 있다. 여기에 글로벌 스마트 퍼스널 로봇인 테미를 통해서 이 서비스 로봇 시장까지 장악하고 있다. 하지만 단순한 기계를 넘어서 사람과 소통하는 이 지능형 로봇 서비스, 이것이 휴림 로봇이 그리는 미래의 청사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휴림 로봇의 확장은 여러분들 멈추지 않고 있어요. 최근에는 전기차 충전소 화재 진압용 로봇 등 이 소방 및 안전 분야로 영역을 좀 넓혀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원전 해체 로봇이나 국방용 로봇 같은 고부가가치 시장에도 도전장을 내밀고 있다. 특히 26년에 들어서 이 종합 로봇 솔루션 기업으로의 전환을 본격화하고 있는데요. 이 산업용 하드웨어 기술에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결합해서 어떤 환경에서도 즉시 투입 가능한 로봇 생태계를 구축을 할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어요. 상장 이후 수많은 이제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변동성이 큰 시장이지만 탄탄한 이 기술력과 미래 성장성을 이제 동시에 가진 이 기업, 그쵸? 우리는 지금 뭐라고 있습니까? 그쵸? 투자에 참여를 하고 있다. 근데 자, 오늘 로봇주들의 하락이 있었고 휴림 로봇은 다행히도 자, 상한가를 만든 이후에, 그죠? 오늘은 쉬어갔습니다. 이게 행운일지 아닐지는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데, 그럼 앞으로 우리가 좀 대응을 어떻게 나가는 게 좋을까에 대한 부분이에요. 지금 당장에 내일 빠집니다, 내일 상승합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추세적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조정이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 반등 흐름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제가 앞서 말씀드린 휴림 로봇의 강점에 다 내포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그죠? 조정은 소나기는 피해야겠죠. 만약에 조정이 시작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비중을 좀 줄여 나갈 필요가 있어요. 어찌됐든 비중을 줄여 나감으로 해서 거기서 나오는 자금을 가지고 여러분들, 그죠? 지금 새롭게 움직이고 있는 그 섹터로 여러분들 이동할 수 있는 자금을 여러분들께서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신규 매수는 여러분들 안 하는 게 좋다. 어찌됐든 주가가 빠지면은 신규 매수자가 줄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주가는 빠르게 이제 반등할 수는 없어요. 이 로봇 섹터가 같이 움직였을 때는 여러분들 휴림 로봇의 이 주가의 상승, 급등 흐름이 충분히 여러분들 뒷받침되어 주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그죠? 그게 아니라면 쉬어가는 구간에서 우리가, 그죠? 하락을 고스란히 여러분들 받아주실 필요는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웬만해서는 여러분들, 그죠? 손실이 아니신 분들은 수익 실현을 조금씩 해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게 힘드시다면 비중을 어떻게 축소하는지, 그죠? 실시간으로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죠. 알려드리고 있는 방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뭐 이 방에 입장하셔서 뭐 함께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이 방은 여러분들 오픈되어 있고 무료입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 영상 하단 설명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휴림 로봇을 만약에 물리게 됐을 때, 그죠? 물리게 됐을 때 손절하기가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걱정을 하지 마십시오. 걱정을 하지 마세요. 어차피 뭐 내 계좌가 이제 손실이거나, 그죠? 손실이거나 아니면 뭐 여러분들께서, 그죠? 지금 계좌 상황이 좋지 않더라도 앞으로 여러분들 계좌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팁으로 공개를 해드리고요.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여러분들 조금만 더 집중을 해 주십시오. 길지 않을 겁니다. 자, 어떤 부분이냐면 제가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께 지금 해드리고 있는 내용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실제로 우리는 100만원 가지고 여러분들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벌써 여러분들, 자, 수익금만 260이고요. 원금 100만원에. 자, 원금 수익금 합쳐서 여러분들 367만원이 됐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뭐요? 오늘, 그죠? 제가 360만원 만들어 드렸죠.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을 오늘 제가 여러분들 뭐요? 그쵸? 전략 매도 신호를 드렸습니다. 오늘 1월 20일이죠. 그래서 오늘 기준으로 여러분들 367만원이 만들어졌는데, 오늘 또 여러분들 오후에 새롭게 종목이 하나 나갔어요. 새롭게 종목이 하나 나갔는데, 자, 이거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실제로 여러분들 뭐요? 자산이 늘어나는 부분이 여러분들 보이시죠? 요게 다 수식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죠? 수식으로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거 뭐 제가 여러분들 이 수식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이제 여기 올라와 있는 종목들 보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 손절도 한 4종목 정도 진행을 해드렸는데, 대부분 다 이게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된 종목들을 제가, 그죠? 모아놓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텔레그램에도 인증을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이건 여러분들 사기가 아닙니다. 가짜가 아니에요. 진짜예요. 진짜로 운영해드린 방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도 이거 혼자서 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혼자서 하실 수 있다. 자, 실제로 우리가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위해서는, 그쵸? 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여러분들 복리, 그죠? 활용하는 거고, 하나는 한 종목에 여러분들 몰빵을 해서, 그죠? 10,000%의 수익을 가져가면 되는 부분이에요. 이거 여러분들 10,000% 상승하는 종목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주식하는데 과연 몇 번이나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10,000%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여러분들 엄청난 기간이 필요하고, 그쵸? 엄청난 변동성을 이겨내야 됩니다. 요건 사실상 여러분들 어렵습니다. 저도 이거 여러분들 해보다가 포기를 했던 부분인데, 지금 이제 우리가 좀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은 내가 이제 100만 원 가지고 1억을 만드는데 52종목이면 여러분들 충분해요. 많은 종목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복리로 활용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52종목인데 종목당 여러분들 우리가 10%만 수익 가져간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 10% 이상 상승한 종목들이 무려 이제 여러분들 40종목이 넘어요. 오늘만. 어제는 50종목이 넘었습니다. 그러면, 그쵸? 요 안에서 여러분들 뭐요? 다음날 여러분 또 급등하는 종목들이 나올 거거든요. 거래가 터지면서 거래 대금이 좀 많이 붙은 종목들. 그럼 요 안에서 여러분들 종목을 사가지고 뭐요? 그쵸? 수익을 보면 되는 거예요. 수익을 보면 되는 겁니다. 종목 찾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아요. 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우리가 종목당 10%로 계산했을 때 52종목 진행했을 때 최종 여러분들 1억 4천이 되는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이, 자, 10회 진행했을 때, 그쵸? 259만 원이 됩니다. 왜? 자, 100만 원 10% 수익이면 110만 원입니다. 110만 원이 다음 종목에 들어가요. 120만 원 다음 종목에 들어갑니다. 130만 원 다음 종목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증가를 시키는 거예요. 증가를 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30회차에 얼마가 되냐? 1700만 원이 되거든요. 근데 40회차에는 여러분들 무려 4500이 됩니다. 왜? 이 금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수익이 여러분들 10%만 수익 나도, 그렇죠? 수익금이 엄청나게 커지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처음 한 1회에서 20회차까지는 지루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부터는 여러분들 굉장히 여러분들 재밌어져요. 굉장히 빠르게 여러분들 이익이 증가를 합니다. 원금도 그만큼 빠르게 불어나고, 특히 이제 49회차 되면 여러분 1억이 달성이 되고 52회차 여러분들 1억 4천이 되는데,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1억 4천 만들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자, 1억은 그쵸? 배당 잘 주는 기업으로 장기 투자를 여러분들 들어가시면 돼요. 장기 계좌를 따로 파세요, 여러분들. 아니면 여러분들 연금에 여러분들 그쵸? 넣어두셔도 돼요. 이자 많이 주는 연금에 넣어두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 1억 4천만 원 중에 4천만 원은 여러분들 필요한 데 쓰십시오. 그리고 나머지 200만 원은 다시 이제 또 진행을 하는 거예요. 200으로. 그쵸? 200만 원을 여러분들 다시 진행합니다. 그럼 또 2억 8천이 만들어져요. 그쵸? 큰 돈 안 들여도 돼요. 그럼 2억 여러분들 또 장기 계좌에 또 추가하시거나 연금 계좌에 넣으시거나 하시면 되겠고, 8천만 원 여러분들 쓰십시오. 다음번에 이제 400만 원 진행하는 겁니다. 그쵸? 그럼 5억 6천이 되죠. 자, 5억 여러분들 장기 계좌에 넣고 6천만 원 여러분들 쓰시고, 그쵸? 800만 원 다시 또 진행하는 거야. 이렇게만 하셔도 여러분들의 이 자산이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부분이에요. 하지만 이거를 여러분들 몰라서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그리고 주식 투자는 뭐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 꼭 여러분들 그게 정답은 아니에요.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요. 기존에 이제 구독자님들과 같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죠? 종목 찾는 거 어려워하지 마시고, 자, 상승 등락률 상위 종목을 여러분들 계속 꾸준히 한번 체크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쵸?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 나옵니다. 나오고, 아니면 여러분들 종목 찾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따로 여러분들 신청을 하세요. 그냥 7676-4223번으로 여러분들 김선생이라고 남겨주시면, 자, 이 방 안에서 공유되는 종목들, 그쵸? 어차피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드려야 되는 부분인데, 뭐 제가 뭐 한 종목만 찾겠습니까? 여러 종목을 찾습니다. 그 중에 뭐 다양하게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무료로 여러분들 받아가시면서 이거 여러분들 해보셔도 상관없습니다. 텔레그램 입장이 가능하시면 입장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아시겠죠? 자, 휴림로봇은 내일 흐름을 봐야 되겠지만, 내일 이제 프리마켓, 그죠? 8시부터 시작되는 프리마켓에서 과연 시장에서 또 어떠한 움직임이 나올지 우리가 좀 체크를 좀 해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미국 시장에 대해서 우리가 내용 좀 살펴봐야 돼요. 자, 미국 시장 지금 여러분들 다 빠지고 있어요. 그렇죠? 전투함 만드는 거 요거 빼고는 요 조선주거든요. 요거 빼고는 지금 대부분 다 여러분들 로봇주들 다 빠지고 있고요. 자, 뉴스케일 파워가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아, 그럼 원전주도 내일 조금 이제 장 초반에 상승했다가 바로 밀릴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그리고 엔비디아 지금 빠지고 있고 TSMC 빠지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도 좋지 않다. 좋지 않다. 그러면 내일 이제 변동성이 있겠죠. 그러면 내일 시작하자마자 여러분들 조금 이제 수익 실현을 해 나가는 걸 좀 권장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